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인들 반갑습니다. 12월 13일이죠. 토요일 방송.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주말에도 라이브 방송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되면서 기술 수출의 속도를 붙이고 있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훨훨 나르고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이미 기술 수출로 여러분들 올해만 거의 8조 원에 육박하는 대형 잭팟들이 계속해서 나와줬던 자리, 그건 이 바이오 종목의 가장 마지막 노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자회사까지 편입에 대한 구간을 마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의 상승의 원동력입니다. 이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재료가 굉장히 상승의 모멘텀으로 충분히 마련을 해주고 있죠. 자, 금요일의 종가에 여러분들 조금 소폭 조정을 받았던 구간에 있겠지만 올라간다라면 당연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올 언제였죠? 여러분들 여기가 4월 3일 구간이죠. 에이비엘바이오 4월 3일. 이때 첫 번째 기술 이전에 잭팟이 터지고 상승했던 자리에 지금 주가와 똑같잖아요. 그리고 다시금 이 세부 일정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적인 부분에서 또 한 번의 원동력은 충분히 마련해 줄 거예요. 근데 거기에 중요했던 부분은 뭐냐면 업황과 시황이 받쳐주고 있잖아요. 시황적인 부분은 금리 인하가 발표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산타랠리, 즉 크리스마스 전후로 주가가 상승하는 산타랠리의 시황까지 받쳐주고 업황이 받쳐주고 에이비엘바이오 재료가 받쳐주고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 추진력, 즉 시동은 꺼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목표를 설정하고 분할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 나가실 수 있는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겠죠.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인들을 위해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항상 안내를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천 시대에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정말 시장이 살아나는 과정에 있어서 미국 금리에 대한 인하까지 발표가 나왔죠. 이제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구간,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증권가는 12월이 또 가장 바쁜 달입니다. 왜냐하면 종목 선점의 기회가 열려있고 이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죠. 정부 예산안까지 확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8시 30분에 모든 분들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12월 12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종목명 레이 2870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 구간에 재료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3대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유는 요즘 로봇 관련된 부분이 매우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바로 의료 로봇이에요. 레이저에 대한 미국 구간 대기업의 대형 수주의 상승의 완벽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우리 레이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엄청나게 상승의 여건 4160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산타랠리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12월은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분산 투자의 완벽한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하죠. 이미 주사위는 던져 넣었습니다. 자, 우리 레이 이미 빌드업을 꾸준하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몸통을 키워가는 구간 차익 실현이 나오고 이 과정에 있어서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우리 레이 12월 12일 금요일장입니다. 정확하게 25.42%까지 상승을 했고 제가 항상 꾸준하고 안전한 타이밍에 대해서 엄선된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하더라도 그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꾸준한 25%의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종목을 선점하시기 어려웠던 분들, 그리고 이상하게 내가 종목만 매수를 하게 되면 떨어졌던 경험들 아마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 선점이라는 것도 그건 쉽지가 않죠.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같이 상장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주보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체크하시다가 여러분들의 상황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부담 없이 매수와 매도는 결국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의 몫이죠. 코스피 5000 시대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고요. 화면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건데 어떤 분이 시청하고 계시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제 영상 구독 많이 해주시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8시 30분에 일과 발송 전체 발송을 해드리고요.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친구는, 내 지인은 프로와만 쫓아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산 투자는 특히 12월에 산타랠리 금리 인하까지 확정이 뉴욕 증시에서 됐기 때문에 완벽한 기회의 찬스가 될 수가 있겠죠. 010-8037-4900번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여러분들 자그마치 8조에 대한 빅딜로 에이비엘바이오가 5년 내 미국 자회사를 매각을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재료가 아닐 수가 없어요. 특히 바이오 종목의 기술 이전은 여러분들 꿈의 목표 가치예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차세대 파이프라인, 이중항체 ADC 신약 후보 물질, 두 가지 항암 표적, 내년 하반기에는 암 연구의 비임상 데이터까지 엄청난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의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빅파마들이 기술 이전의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거기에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인하 발표가 결과가 나왔죠. 뉴욕 증시가 활짝 올라가면서 3대 증시까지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주식 시장에도 원활하게 자금의 유동성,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이렇게 섹터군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는 분산 투자, 이제 산타랠리 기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죠? 구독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월요일의 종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수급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물량을 잘 담고 있는데 매매가 좀 아쉽죠. 차익 실현하면 외인이 담고 또 차익 실현하면 외인이 담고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렇게 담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평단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연기금 역시 마찬가지. 외인, 기관, 연기금까지 투신은 어떠한 같은 매매 패턴을 이루고 있죠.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자리에서 외인들의 수급이 많다고 해서 공매도의 위험성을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매매 비중이 굉장히 적게 나왔죠. 한 6%에서 7% 정도가 주가의 영향을 발휘하지만 2.68% 하지만 차익 실현은 내고 있습니다. 워낙에 광심 섹터였기 때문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죠. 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목표 가격을 설정하시는 거는 단순히 자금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 정보와 자료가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이미 제가 발송을 해드린 분들은 충분히 무슨 내용인지 공감이 되시겠죠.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매수매도 타이밍, 즉 주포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저점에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 익절하고 나왔더니 또 올라가요. 뒤늦게 들어갔더니 갑자기 하방 압력을 받습니다. 재료의 주멜의 이슈도 없었는데 그게 바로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뒷받침되는 정보력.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은 충분히 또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수십조 원씩 전 세계에 투자를 하고 있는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여러분들 보시기 좀 더 수월하게 날짜와 안전한 익절까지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주식 전문 유튜버 다들 알고 계시겠죠? BL 간단하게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빠르게 볼 수 있도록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도 굉장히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가이드 역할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목적지까지 잘 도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BL 종목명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실시간 브리핑, 타점, 시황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바이오 종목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이 계시면 입장 도구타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무료 링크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시간 그 어떠한 시간에도 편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24시간 자동 문자 설정해 놨습니다. 부담 없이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죠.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국내 코스피 종합시장이 4160선까지 산타랠리, 금리 인하, 정부 예산안, 종목 선점의 기회, 12월은 증권가가 가장 바쁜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